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김대중 전 대통령 탄생 백 주년 기념행사에 한동훈 위원장을 비롯한 여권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심지어 한동훈 씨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어록을 인용하기까지 하는데요. 사정상 직접 참석하지 못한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삼 대 위기를 걱정하지 않았습니까? 민주주의, 민생경제, 한반도 평화, 지금 이게 똑같이 붕괴되고 있다는 거고요. 고민정 최고위원이 축사를 대독했는데 이재명 대표는 이러한 위기를 반드시 막아야 된다, 이렇게 메시지를 전한 겁니다. 게다가 언론 탄압, 노동 탄압 다시 되살아났고요. 표현의 자유, 집회 시위의 자유, 지금 이것도 제한되고 있는 상황이죠. 심지어 경제 위기 때보다 낮은 역대 최저 성장률, 서민과 취약계층의 경제적 고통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고요. 현장에는 이낙연 전 대표도 참석했습니다. 참고로 문재인 전 대통령은 그 앞에서 야권 통합을 강조했는데 과연 이 말뜻을 알아들었을까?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고요. 어쨌든 민주당에선 김대중 정신을 새기며 윤석열 정권에 맞서겠다고 예고한 만큼 저도 여기에 전적으로 공감하고 힘을 보탤 예정입니다. 무슨 이렇게 말 같지도 않게 말과 행동이 다르면서 가치를 이어가는 척합니까? 양심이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죠. 이러니 같은 당 유승민 씨도 윤석열이 외친 법치, 공정, 상식 다 무너졌다. 김건희 특검법 거부한 건 말이 안 된다고 비판하고 있는 거고요. 이 년 전 대선 후보 당시 윤석열의 말을 그대로 돌려주기도 했습니다. 황당한 일이 계속 벌어지니 주말엔 서울 도심 집회가 열렸고요. 쌍특검 거부를 강하게 규탄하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곡관리법부터 간호법 제정안, 노란봉투법, 방송 삼 법, 거기에 김건희 특검법, 오십억 클럽 특검법까지 그냥 거부권을 남발하는 중이고요. 이러니 칠십 퍼센트의 국민보다 아내가 더 소중하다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서영교 최고위원의 일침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면 안 된다고 국민이 명령 내렸습니다. 김건희 낱낱이 수사해야 한다고 국민이 명령 내렸습니다. 그리고 대장동 오십억 클럽 낱낱이 수사해야 한다고 국민이 명령 내렸습니다. 대장동 오십억 클럽에는 수사 대상에 윤석열 대통령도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대장동 씨앗자금 브로커였던 조우형, 조우형을 수사했던 주임검사는 윤석열 대통령이었고 그 변호사가 박영수 변호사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박영수 변호사는 특수 관계입니다. 이 과정에서 어떻게 조우형이라고 하는 브로커의 수사가 중단되었는지 낱낱이 수사해야 합니다. 특검이 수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본인이 연루되어 있는 특검을 국무회의에서 거부 의결을 했다고요? 이것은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연루되어 있는 주가 조작 범죄에 거부권을 행사한다고요? 이것도 직권남용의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입니다. 대통령은 그것을 거부할 권한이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이 했던 말 한 번 더 영상으로 생생하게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졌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하면 감옥에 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한 번 더 들어주시죠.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졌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하면 감옥에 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대통령은 자신이 한 말을 잊어버리는 겁니까? 아니면 지우는 겁니까? 아니면 뻔뻔하게 다시 거짓말을 하는 겁니까? 특검을 왜 거부하는 겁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하면 감옥에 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십억 클럽 맞습니다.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국민일보 여론조사에 의하면 특검 거부해서는 안 된다. 낱낱이 수사해야 한다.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검을 왜 거부하는 겁니까? 낱낱이 조사하면 감옥에 갈 거라고, 본인도 부인도 감옥에 갈 거라고 생각해서 거부하는 겁니까? 이것은 대통령이 한 말을 그대로 돌려드리는 겁니다. 대통령은 어떻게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어서 자기가 한 말을 그렇게 바로 바꿀 수가 있단 말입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특검을 악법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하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꼭두각시입니까? 국민 칠십 퍼센트가 특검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국민 칠십 퍼센트가 악법을 지지한다는 이야기입니까? 국민 칠십 퍼센트를 그렇게 짓밟고 가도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이래도 된다고 생각하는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그리고 온갖 국무위원들 정말 자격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통령 정말 근소한 차이로 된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한 명 바뀌어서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경제는 다 망가졌습니다. 국민이 아주 힘든데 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는 부자들 세금만 깎아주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부자들 세금 다 깎아주고 나면 그 세금은 누가 다 어깨에 짊어져야 하는 겁니까? 국민이 다 어깨에 짊어져야 하는 겁니다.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두려운지 이십이 년 팔월에 기자회견을 한 번 했습니다. 시작이자 마지막 기자회견. 이번에도 신년 기자회견을 하지 않고 민생토론회를 했습니다. 이 민생토론회가 소통이라고 하는데요. 단 육 분 공개하고 전부 다 비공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불통의 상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곳에서 경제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알앤디 관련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혹시 그것도 있습니까? 영상. 대통령에게 더불어민주당이 그런 얘기 계속했습니다. 알앤디 예산을 오조 이천억이나 깎는다고요? 이렇게 하면 연구를 누가 합니까? 왜 깎습니까? 살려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대통령은 알앤디 관련해서 이권 카르텔을 얘기했었죠. 그런데 어제 민생토론회에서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알앤디 예산 제 재임 중에 대폭 늘릴 것입니다. 아니 대폭 깎아놓고 대폭 늘린다고 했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영상이 있으니까 영상 한번 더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알앤디 예산 제 재임 중에 대폭 늘릴 겁니다. 다만 지금 알앤디를 조금 줄였습니다. 뭐 많이는 안 줄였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한번 보십시오. 대학의 연구자들이나 이런 분들 공부도 많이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를 연구를 하려고 하는데 그분들이 연구할 자금이 없어요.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예, 지금 말씀하듯이 조금 조금 줄였다 그러고 많이는 안 줄였다 그러는데 이것도 다 거짓말 아닙니까? 거짓말 대통령 국민이 거부합니다. 특검을 거부한 대통령 국민이 대통령을 거부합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